안녕하십니까, 대표님.
안녕하세요, 에이스트럭입니다. 자, 외관 상태 깔끔한 메가트럭 5톤 3축 집게차를 갖고 왔습니다. 토미 3축에서 제작됐고 광림 히아브 2.1톤 크레인으로 인증되어 있는 인증 집게 차량인데요. 2013년 2월 등록 260마력의 주행거리 29만 7천 km, 적재함 사이즈는 7m짜리입니다. 자동 덮개 달려있고 장비 상태 깔끔하고 발톱이 살아있습니다. 아주 도색부터 타이어 상태, 그리고 아직 에어컨 수리를 못했어요. 에어컨 수리는 제가 오시기 전에 미리 다 해놓도록 하겠습니다. 외관 상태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앞유리 반딱반딱하니 샤워 마치고 딱 곧바로 사진 찍는 겁니다. 지금 앞라이트 약간 세월의 흔적을 가지고 있지만 그래도 아직까지 백내장이 오진 않았습니다. 앞밤바 보시면 깔끔해요. 일단 앞밤바가 상태가 별로 안 좋아서 교체를 했습니다. 자, 앞타이어 트레이드 한번 보시죠. 요거 또한 한국 타이어 트레이드 한 90% 정도 남아있고 따로 교체 안 해도 될 정도로 넉넉한 트레이드, 편마모 먹은 부분 없습니다. 하부 상태 여기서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이야, 엄청 맨들맨들한데요?
아, 뭐 도색했다가 뭐라 하시는데 도색 전사진도 있습니다. 원하시면 전화 주세요. 방통 상태 약간의 사용 흔적은 있지만 저처럼 이렇게 곤보는 아니다. 약간 뾰루지가 났다, 요 정도. 자동 덮개 달려있고 덮개 천이 살짝 찢어져 있지만 못 쓸 정도는 아닙니다. 가성비를 위해 교체하지 않았습니다. 원하시면 말씀해 주세요. 차 가격은 올라갑니다. 자, 앞타이어 트레이드 한번 보여주시죠. 넉넉한 한국 3축.
이야, 이거 뭐 거의 새 거예요?
뭐 교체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요거 잘 보셔야 돼요. 축. 이 주부가 오래, 오래 쓰다 보면은 너덜너덜해진단 말이에요. 요거는 교체한 지 얼마 안 됐다. 반질반질하다. 따로 돈 들어갈 부분이 크게 없다.
이건 뭐예요?
물 빠지고 뭐 이런 거 하시라고 딱 들어가 있는 거고, 공구함 여기 조그만하게 들어가 있고, 뒷대로등 한번 보시죠.
아, 네네.
요거 애꾸가 많거든요.
이야.
요게 굉장히 깔끔한 상태. 따로 교체 안 해도 됩니다. 전구 다 잘 나오고요. 그리고 턴테이블 상태 한번 봐주시죠. 제가 이 장비를 살 때 가장 주의 깊게 봤던 게 이 차가 논산에서 썼던 거라 뭘 했을까 하다가 이 차가 스티로폼 운반용으로 쓰셨던 차량이거든요. 턴테이블이나 붕대에 용접된 부분이 없어. 크랙 간 부분이 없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방통 내부 상태도 제가 조금 이따 한번 보여드릴 텐데 깜짝 놀라요. 진짜 깨끗합니다. 반대편 타이어 상태 나무랄 데가 없는 컨디션. 측면부에 보시면은 알루미늄 가드 두 개 새 걸로 넣었고요. 유압통도 깔끔하잖아요. 일단 <laughs> 아, 넉넉하게 남아있습니다.
<laughs> 작성료도 많이 남아있네요.
그리고 좀 측면에서 전체적으로 한번 빵통 상태 보여주시죠. 7m의 빵통, 요 정도 컨디션, 2013년식인데 10년 지난 차인데 있다 없다?
있다.
어딘가엔 있을 거예요. 근데 요 근방엔 잘 없어요.
<laughs>
차량 내부 상태. 자, 요거 또 중요한데 요새 제일 많이 물어보는 게 차에 문 열 때 왜 이렇게 빡빡 걸리냐. 이 차 그런 게 없어요. 보들보들합니다. 왜냐면 요거 칩이 막 부식되거나 그러면은 구리스 안 발라주면 빡빡해지는 경우들도 있고, 앞에 휀다하고 문짝 틈 사이가 너무 바짝 붙으면 이격이 생겨서 이제 걸리는 소리가 나요. 근데 그런 거 잘 없습니다, 이 차량. 시동 시원하게 걸리고 에어컨 바람은 잘 나오는데 찬바람이 안 나오는 거 보니까 어디 호스에서 누기가 있나 봐요. 요거는 제가 완벽하게 잡아두도록 하겠습니다. 자, 뒷부분에 보시면 간이베드 깔끔하게 세차했고, 천장 부분도 뭐 크게 뭐 우둘투툴하거나 뭐 찌든 때 있는 부분 없이 깨끗한 편이고 형광등 잘 나오죠. <laughs> 자, 후방 카메라 여기 구비되어 있고요. 블랙박스 하이패스 구비되어 있고요. 축 게이지 상태 여기서 확인하실 수 있고, 계기판에 실주행거리 29만 7,334km, 경고등 뜨는 부분 없이 뭐 에어 누기도 크게 되는 부분 없습니다. 자, PTO 버튼 요걸로 알고 계실 텐데 밑에 따져 있어요. PTO 버튼. 장비를 사용하고자 하신다면 요거 1번, 요거 2번, 요거 3번입니다. 차량마다 PTO 버튼 넣는 순서가 조금씩 다르지만 요 차량은 이제 구입하실 사장님을 위해서 제가 영상을 남겨드리는 거예요. 요 순서로 하시면 됩니다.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 1번, 2번, 3번. 자, PTO가 잘 들어갔는지 파워 클러치가 잘 들어갔는지를 보시려 그러시면 엑셀에다 밟아보시면 돼요. 엑셀에다가 안 밟혀야 정상입니다. 안 밟히죠. 장비를 한번 가보시죠.
예, 알겠습니다.
자, 이 차량의 방통 상태고요. 사용감은 있지만 크게 뭐 파손된 부분 없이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입니다. 이쪽에서 보셔도 전체적으로 깔끔한 상태에 발톱이 야, 이렇게 살아있어요. 이렇게. 자, 장비 한번 움직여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쭉 뻗어나가고 잘 오므려집니다. 아주 부드럽게 작동이 잘 되는 모습. 우리 믹서기들처럼 아주 부드럽게 작동이 잘 되는 모습을 보실 수가 있으십니다. 턴테이블 상태는 약간의 사용감이 있기 때문에 유격은 조금 있는데 못 쓸 정도는 아니고요. 솔직하게 말씀드릴게요. 붐대 집게 grapple 상태 굉장히 좋습니다. 붐대 한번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소리 봐, 부드럽잖아. 자, 그리고 자동 덮개는 여기 버튼이 하나 있어요. 뭐 안 보일 테지만 그냥 버튼, 이게 누가 봐도 자동 덮개다 하는 버튼이 있습니다.
네.
눌러주시면 돼요. 이렇게. 자, 이렇게 이불이 새 거가 아니라는 거는 굉장히 미안하지만 못 쓸 정도 아닙니다. 자, 원상복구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마무리 되겠습니다. 메가트럭 5톤 3축 집게차 압축 7m 광림 히아브 2.1톤 인증 광림 1204EX 모델 찾으신다면 언제든지 문의 주시고요. 검사 받을 때 방통 뜰 필요 없습니다. 깔끔한 차량 언제든지 문의 주십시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